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3년 계묘년 10월달 우리 뱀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우리 뱀띠 여러분들 10월달에는 내가 얻을 것도 있지만 괜히 사람들 속에 움직이면서 잃을 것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움직일 때 조심하시고 또 인간 배신이라든지 인간 구설이라든지 또 인연하고 괜히 구설, 이별, 다툼 따라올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인연들하고도 좀 잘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서로가 이해하고 좀 보듬어야지 하나하나 탓했다가는 괜히 말다툼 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그리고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10월 달에는 내가 얻을 것도 많지만 뭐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뭐 사람으로 내가 얻을 것도 많지만 또 소리가 날 수 있고 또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따라와요. 그래서 10월 달에 매사를 좀 신중하게 움직이시고 조용하게 잘 해결하고 가시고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식으로 하찮게 넘기셨다가는 이게 하찮은 것 때문에 내가 신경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23살 신사생분들, 23살 신사생분들이 뭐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일적으로도 바쁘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겠어요. 뭐 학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직장을 움직이시는 분이라든지 뭐 일적으로나 공부 쪽으로나 굉장히 내가 분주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달이에요. 그래서 10월 달에는 내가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고 내가 움직이면서 해결을 해나가면 내가 좀 더 확실하게 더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고 또 인맥으로도 형성될 수 있는 이런 운이 같이 따라옵니다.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또 금전운도 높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금전의 운이나 이룰 수 있는 운, 이런 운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23살 신사생분들은 열심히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35살 기사생분들, 35살 기사생분들이 확실한 성격들이 많아요. 기문기구 아니면 아니고 정확하신 분들도 많고 또 인품도 굉장히 있고 외모적으로 굉장히 딱 부러지는 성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35살 기사생분들은 10월달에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을 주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잠시 잠깐 잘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사람 믿고 무엇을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직장에 변화를 준다든지 또 내가 무엇을 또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괜히 소리가 날 수 있고 새로 시작해도 아니야만 못하리라 그러고 변화를 줘도 움직였어도 썩 좋은 일이 없기 때문에 우리 35살 기사생분들은 10월달에 변화, 변동, 움직임수 안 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힘든 일 있으면 헤쳐나가시는 게 더 빠르지 움직임수, 변동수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인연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고 내가 또 금전의 운에서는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. 하지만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한다, 무엇을 한다 그러면 괜히 그 코에 걸려서 일이 해결되는 것보다는 힘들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지만 괜히 사람 때문에 구설수, 다툼 이런 것도 따라오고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 괜히 들쑥날쑥 내 뒤에서 뒤통수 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47살 정사생분들, 47살 정사생분들이 굉장히 깍쟁이 같이 보여도 굉장히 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남들 볼 때는 판단력 굉장히 강하고 자기주장 굉장히 강한 것 같아도 사람들 인정 속에서 움직이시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올해 대성주운이 들어오면서 이룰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47살에 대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. 지금도 요 성주를 안 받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놓치지 마시고 요 성주를 대성주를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3년지기, 7년지기, 10년지기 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생년월일마다 조금씩은 틀려요. 그래서 요 대성주운을 받으면서 10년이 편안하고 20년이 편안할 수 있는 요런 운세에 말년으로 가면서 운세가 대운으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47살 정사생분들은 문서의 운도 강하게 들어와요. 내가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도 있고 사고팔고 하는데 큰 막힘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리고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이 약간 부모님으로 근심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부모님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가정사에서도 조그맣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직장이라든지 일적으로는 큰 변동 없어도 내 가정에서는 조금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세를 가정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59살 을사생분들, 59살 을사생분들이 열심히 움직이고 내가 하는 만큼 열심히 했어도 빛이 안 나고 내가 이루려고 했어도 내 거 찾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올부터 올 9수 넘기면서 운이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말년복이 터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요 10월달 운에서도 내가 이루고 갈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내 영업사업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비즈니스로 움직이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운에서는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빛을 발할 수 있고 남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주위에서 나한테 뭐랄까 명예 운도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일도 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59살 을사생분들은 이루고 갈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일이 굉장히 강해요. 요 10월달 운에서는 한 코 한 코 열리기 시작하면서 내 운에서 대운으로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운이 역할을 해주면서 말년이 편안하고 금전수도 그전에는 벌어서도 지키지 못한 거 지금은 지키고 갈 수 있는 이런 대운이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조금 몸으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몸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
71살 계사생분들, 71살 계사생분들이 약간 몸수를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오기 때문에 건강 조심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새로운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금전을 한 푼 더 벌어볼까 하고 투자를 한다든지 무엇을 사람들하고 움직여본다든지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71살 계사생분들은 새롭게 뭐 변화를 주거나 새롭게 투자를 하거나 조금 욕심을 냈다가는 내가 손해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또 사람들 속에 괜히 구설수가 따라올 수 있고 시비수가 따라붙을 수 있고 괜히 요 시비수가 붙으면서 굉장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10월달 기운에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운도 강하지만 나한테 괜히 시비건수라든지 구설이라든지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 풍파가 따라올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